해시태그 달고 얘기 나눠볼까요? 키워드 토크 해시태그. 주제를 드리면 여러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시는 코너인데요. 오늘의 해시태그 과연 무엇일까요? 이런 디제이가 되어주세요 입니다. 제가 공식 디제이로서 처음 진행을 맡은 날이니만큼 청취자분들이 디제이 성리에게 바라는 점을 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정해본 주제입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디제이 성리에게 바라는 점 지금부터 마구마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피해피님께서 샵 이런 디제이 되어주세요. 노래 나가는 동안 팬들 보고 하트도 해주고 손도 흔들어주세요. 성리는 사랑입니다. 힘들까요? 라고 네, 여쭤봐 주셨는데 힘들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해피해피님 정말 그러네요. 제가 예전 초반에는 막 <laughs> 막 신나가지고 아, 아따 열심히 해야지 막 이러면서 하라고 막 중간중간에 막 하트도 보내고 그랬었는데 어, 제가 그새 약간 초심을 잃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또 이렇게 드네요. 네, 어, 노래 나가는 동안 어, 아주 하트 어, 남발할 예정이니까 어, 좀 조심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이 땡길 때, 주저 말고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일일구, 무서울 때는 일일이, 심심할 땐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